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은혜를 사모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축복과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부자 청년이 등장합니다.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을 보면 이 청년이 지나가는 예수님께 달려와 꿇어 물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으로 보아 이 청년은 영생에 대해 아주 큰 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엎드린 청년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생님, 어떤, 어떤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첫째로 계명을 지키라 말씀하셨고, 이어서 소유를 다 나누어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영생의 비밀에 대해 열정적이었던 이 청년의 마음이 완전히 꺾이고 말았습니다. 큰 부자였던 청년에게 예수님의 두 번째 요구는 선뜻 수용할 수 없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도 마태복음에 많이 기록된 천국에 대한 말씀 중 하나입니다. 어떤 자가 영생을 얻는지, 또 어떤 믿음이 천국에 합당한 믿음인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청년의 말과 행동을 통해 우리가 경계해야 할 부정적 신앙의 모습을 발견하는 깊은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순절은 십자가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비추어 비본질적인 것들은 다 걸러내고 본질적인 것들을 드러나게 하는 은혜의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신앙의 불순물들은 다 걸러지고 정금 같은 신앙으로 다시금 준비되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피상적 신앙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첫째로 피상적 신앙입니다. 피상적이라는 말은 본질은 추구하지 않고 드러나 보이는 현상에만 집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청년의 신앙에는 이러한 피상적인 모습들이 곳곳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청년은 지금 예수님을 가리켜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쓰인 선생님이라는 단어의 언어를 보시면, 죄송합니다, 디다스칼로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일반적인 의미로 교사를 지칭할 때 쓰이는 단어였습니다. 물론 이 디다스칼로스에도 존중과 존경의 의미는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딱 거기까지입니다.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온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의 질문에 답을 줄 만큼 지혜로운 분이시며 또 갑작스러운 질문에도 거절하지 않으실 인격적이라는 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행적이 갈릴리에서 유대로 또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청년은 예수님이 지혜로운 선생이며 인격적인 선생인 것을 알았으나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는 구원자였다는 것을 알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본질을 보지 못하고 겉모습만 보는 피상적 신앙의 대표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피상적 신앙은 다른 곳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을 보시면 니고데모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 온 오신 선생인 줄 아나, 아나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랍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당시 랍비를 가리키는 세 가지 단어가 있었는데 선생님을 일컫는 가장 단순한 형태로 라브라는 단어가 있었고 또 나의 선생님, 또 나의 큰 자라는 어, 라브보다는 애정과 존경이 조금 더 담긴 표현으로 쓰였던 랍비라는 단어가 있었고 또 마지막으로 큰 선생님이라는 의미로서 랍비보다 훨씬 더 높은 극존칭의 의미를 담아 사용하는 라보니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니고데모가 사용한 단어는 나의 선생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단어였던 랍비라는 단어였습니다. 이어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향하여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디다스칼로스, 일반적인 교사를 부르는 호칭이었습니다. 니고데모의 표현에 예수님을 향한 존중과 존경이 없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니고데모 역시 딱 거기까지 구원자로서의 예수님에 대한 인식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또 한 사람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라는 표현을 썼던 또 다른 인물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룟 유다였습니다. 그는 정치적인 독립을 꿈꾸며 예수님을 따랐던 독립운동가였습니다. 그가 왜 예수님을 배반했겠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기대하고 바랐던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니고데모도 가룟 유다도 딱 이만큼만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본질은 보지 못하고 겉모습만 보는 피상적 신앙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따랐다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 말씀에서 도마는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이 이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곳에 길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길 자체이다, 내가 본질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곳에서 길을 찾지 말라, 본질이 무엇인지 깨달아라 라고 제자에게 권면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피상적인 신앙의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지혜로운 선생쯤으로 여기는 신앙, 예수님을 능력 있는 조력자쯤으로 여기는 신앙, 그리고 예수님을 인자한 위로자쯤으로 여기는 신앙, 이것들이 우리 신앙 곳곳에 여전히 불순물처럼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겠습니까? 아주 쉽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을 누구로 인식하고 내가 예수님을 누구로 고백하고 있는가는 내가 무엇을 구하는가, 내가 무엇을 바라는가를 확인해 보면 아주 명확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피상적인 신앙이 공고해지면 절대로 본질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우리는 선생님입니까? 아니면 구원자입니까? 예수님에게, 우리에게 예수님은 랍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오늘 이 질문을 우리의 삶 가운데 꼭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점검하시고, 그리고 이 피상적인 신앙들을 벗어나 십자가 은혜 안으로 깊이 뛰어드시는 은혜, 진짜 예수님 만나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자기 의에 갇힌 신앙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 두 번째는 자기 의에 갇힌 신앙입니다. 오늘 말씀 초반부를 보시면 이 청년은 영생에 대한 갈망을 가진 매우 모범적인 인물처럼 비춰집니다. 그러나 말씀을 읽다 보면 이 청년을 둘러싼 아주 견고한 굴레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의입니다. 자기 의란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며 그 의로움에 도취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청년의 말과 행동에 반복되는 공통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꾸만 선한 일과 자신의 공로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선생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청년은 지금 영생에 대한 조건으로 선한 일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선한 일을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자기 의에 갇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이 어리석은 질문에 정성스럽게 대답해 주십니다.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야 한다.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한, 이 명령에 대한 청년의 반응이 매우 놀랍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님, 이 모든 것을 제가 다 지켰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지켰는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오히려 예수님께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교만한 대답이죠. 사실 예수님은 이미 몇 수를 내다보시고 이 대화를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방금 무심코 지나쳤던 말씀 중에 매우 중요한 단서가 하나 있습니다. 청년이 물어봅니다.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계명들을 지켜라. 여러분, 이 대화 속에 이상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은혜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지금 완전히 그것과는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은혜의 구원과는 반대되는 말씀을 이 청년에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이 청년으로 하여금 율법의 유익함을 깨달으라 하는 의미였습니다. 여러분, 율법의 유익이 무엇입니까? 다 지키면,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것을 이루어내면, 지켜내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율법의 유익인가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의 유익은 죄를 깨닫는 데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 율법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존재임을, 혼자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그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율법이며 율법의 유익이었다는 것입니다. 청년은 자신이 율법을 다 지켰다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함정이 있는 것입니다. 그는 율법의 조항을 다 지켰을지는 모르나 율법의 본질은 전혀 알지 못했다는 사실을 스스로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스스로 구원할 수, 구원을 이룰 수 없는 한계를 경험하는 데에 그 유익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하니 율법의 본질은 전혀 모른다는 것을 스스로 고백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자기 의에 갇혀있는 신앙의 모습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나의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는 신앙, 나의 직분을 자랑하는 신앙, 나의 성경적 지식과 신앙적 체험들을 자랑하는 신앙, 그리고 나의 선행과 공로를 자랑하는 신앙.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버리지 못하고 있는 불순물과 같은 자기 의에 갇힌 신앙의 모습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의에 갇혀있는 신앙이 공고해지면 절대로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복을 받아도 나의 공로이고, 은혜를 받아도 나의 노력의 결과이고, 결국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메마른 신앙이며 비극적인 신앙의 모습입니다.
사순절을 맞이하여 십자가 앞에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깊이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자 선물입니다. 나의 의로, 나의 행위로, 나의 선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 나의 일을 다 버리시고 은혜를 아는 신앙으로, 감격을 누리는 신앙으로 정금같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물질 세계에 갇혀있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세 번째는 물질 세계에 갇혀있는 신앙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 청년이 재물이 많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이 청년이 관리였다라고 이 청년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 청년은 소유로나 지위로나 상류층에 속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굳이 이 청년이 부자였다라고 기록한 이유는 당시 유대 사회에 팽배했던 왜곡된 축복관에 대해 언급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이 당시의 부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재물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물론 재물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문제는 그들의 축복관이 물질에 국한된 왜곡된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물질적 부유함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니 어떻게든지 이 부를 지키고 또 늘리기 위한 일들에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부당하고 정의롭지 않은 일일지라도 결과론적으로, 결과적으로 부를 얻기만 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이 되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하지 않고 악한 일을 동원하여서 이 부를 얻는 데에 열심을 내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가난한 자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이라 생각하여서 멸시와 압제를 그들에게 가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인 악순환이 반복되던 때가 바로 당시 유대 사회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서 부자 청년에게 갑자기 조금 어색한 요구를 하십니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문맥상 어색합니다. 예수님의 이 명령은 어색하지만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구제의 문제, 선행을 베풀어라 라는 문제가 아니라 진짜 축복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진짜 축복이 무엇인지 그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한 예수님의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진짜 축복은 물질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린 것이고, 진짜 축복은 물질을 다 버리고 잃어버릴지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다. 예수님은 이것을 지금 청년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청년은 결국 그 이야기를 듣고 오늘 제목처럼 근심하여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왜이겠습니까? 그의 신앙이 영적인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물질 세계에 갇혀있는 신앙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한계를 스스로 깨지를 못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질 세계에 갇혀있는 신앙이 공고해지면 절대로 영적인 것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물질 만능주의, 돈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두려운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무슨 복을, 어떤 복을 추구하고 살고 있습니까? 또 우리는 어떤 삶, 어떠한 인생을 꿈꾸며 살고 있습니까? 사순절 십자가 앞에 우리의 신앙을 깊이 다시금 점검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만 복이 있음을 믿고 또 그 복을 소망하며 사는 일, 그리고 가장 복된 길, 예수 믿고 구원하는 일을 길을 선택하기 위해 우리가 소중히 여겼던 것을 모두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과도 같은 왜곡된 신앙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불순물들을 다 제하고 정금 같은 신앙으로 서기 위해서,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 피상적인 종교 생활이 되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며 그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이 십자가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금 깊이 조명하시고 모든 불순물들을 버리고 정금같이 나아가시는 깊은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점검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 가운데 있던 불순물과 같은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피상적인 신앙은 버리게 도와주시고 물질 세계에 갇혀있는 신앙 또한 버리게 도와주시고 자기 의에 묶여있는 신앙도 다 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앞에 우리의 삶을 깊이 조명하게 하여주시고 십자가 앞에 드러나는 이 불순물들을 다 버리고 정금같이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으로 소중한 예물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마음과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사 크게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복된 하나님 나라를 걸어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쓰여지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과 자유의 이름이 선포되게 도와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